공략 일 번의 대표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은 원 O가 있고요. 에이비의 지름의 연장선하고 현 씨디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을 E라고 한 겁니다. 이때 오디와 디이가 같다고 하네요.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에 삼각형 오디이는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가만히 보면 여기가 이십오 도가 돼요. 그렇죠? 얘가 이십오 도가 됩니다. 자, 그때 이때 요 각의 크기가 얼마인지 금방 아시겠어요? 자, 삼각형 오디이의 외곽이죠. 삼각형의 외곽의 성질에 의해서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으니까 이십오 도 더하기 이십오 도 더한 여기는 오십 도가 되는 거예요. 외곽이라서 그렇습니다. 근데 오디하고 오씨의 길이는 또 어때요? 같죠? 반지름의 길이도 같습니다. 이런 게 눈에 보여야 돼요. 요 길이도 같게 되겠고, 자, 그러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오십 도가 되겠네요. 그러면 요 중심각의 크기 구할 수 있죠? 요 중심각의 크기가 몇 도가 됩니까? 오십 도, 오십 도 빠진 팔십 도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한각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요 한각은 요 두 개 더한 게 팔십, 아, 백오 도니까 평각 백팔십 도에서 백오 도 빠진 칠십오 도가 되겠죠. 자, 이때 칠십오 도에 해당하는 것이 구 파이고, 그 다음에 이십오 도에 해당하는 것이 요 비디의 길이에 해당하는 것. 요거 비디의 길이 구하면 되겠죠? 이 비디의 길이는 역시 마찬가지 뭐 호의 길이와 중심각의 크기는 정비례한다는 것을 이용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호 에이씨 대 호 비디, 호 에이씨 대 호 비디는 그것의 중심각의 크기인 칠십오 도 대 이십오 도와 같다. 자, 이렇게 응용해서 나온 케이스가 되겠어요. 그럼 요거 계산해 보면 이게 몇 대 몇이야? 삼 대 일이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에이씨가 얼마? 구 파이라며. 그러면은 단순하게 요 비디는 구 파이 대 비디가 삼 대 일이 나오려면 이 녀석은 예, 삼 파이가 나와야 삼 대 일이 되겠죠? 따라서 비디의 길이는 얼마? 삼 파이. 단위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삼 파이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. 자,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.